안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운세 달릴게요. 쥐띠 보겠습니다. 먼저. 어, 쥐띠 오늘 운세 두 개가 펼쳐져 가지고 두 개로 볼게요. 티끌모아 태산 개미가 어, 보상받는 날로 보일게요. 오늘. 어, 쥐띠분들 오늘 어, 축하드립니다. 어, 부지런히 내가 포기하지 않고 했던 게 성과, 성과물이 있네요. 자, 소띠 보겠습니다. 아, 소띠 오늘은 저도 막 돈이 막 들어오네. 아, 목돈이 모였나요? 종잣돈이 모여, 모였나요? 어떤 현실적으로, 어, 즐거운 날, 행복한 날 보입니다. 호랑이 보겠습니다. 아, 호랑이띠 오늘은 약간, 어, 뭔가 조금 달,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 바퀴에 조금 나가니까 조심한 경고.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. 토끼 보겠습니다. 아, 토끼띠 오늘 운세는 어, 큐피터가 나왔죠. 아, 어떤 연애운에서는 좋나요? 어떻든 큐피터의 화살을 맞았나요? 내가 큐피, 큐피터 화살을 쏘았나요? 어떻든 연애운엔 최고고 오늘 정말 어, 오랫동안 뭐 기다리고 재회운이 제일 많거든요. 속마음 이런 거 제일 보는 분들이 많는데 정말 그 재회 연락이 오고 뿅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용띠 보겠습니다. 아, 용띠 오늘은 대인자가 나왔죠. 아, 오늘 용띠도 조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떻든 사소한 말 조심, 뭐 말다툼 이런 거 좀 조심조심, 사람 조심, 차 조심, 여자 조심, 남자 조심 해보세요. 뱀띠 보겠습니다. 아, 뱀띠 오늘의 운세는 숙녀가 나왔죠. 아, 이거는 연예인 카드인데 내가 막 멋을 부릴 수도 있고 머리가 너무 길잖아요. 땅에 치렁치렁하죠. 머리 아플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 뭐 오 대오, 뭐 아니면 도 아닐까 보입니다. 그래서 아름다운 날로 한번 보내보세요. 아름다운 연예인이 나왔어요. 말띠 보겠습니다. 말띠 오늘의 운세는 어, 나침판이 나왔죠. 이거는 어, 나침판은 그 지역에 따라 이렇게 노, 놓기에 따라서 방향이, 방위가 바뀌잖아요. 그래서 오늘 뭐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생길 수도 있고, 어, 생각지도 않게 그 계획했던 게 틀어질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. 양띠 볼게요. 양띠 오늘 아, 까치가 나왔죠. 까치인데 약간, 약간 어, 나의 그 성과를 누가 이제 어, 훔쳐가는 건데 뭔가 하자가 있는 날이거든요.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조심조심 해보시는 걸로 봐드릴게요. 원숭이 보겠습니다. 아, 원숭이 또 오늘은 dog, 개가 프렌드, 프렌드, 어, 그, 이거는 충견, 오래된 친구, 믿을 만한 사람. 오늘은 뭔가 신뢰가 있고 믿을, 믿고, 어, 주인들한테 충성하니까 나를 위해 누가 뭐 좋은 일을 해줄지 뭔가 어떻든 좋습니다. 자, 닭띠 볼게요.
아, 닭띠 오늘에서도 조상 음, 카드가 나왔죠. 뭐 생각지도 않는 보너스, 뭐 눈먼 돈 보너스 이런 인센티브가 있을까요? 어쨌든 결실 있는 날로 보입니다. 개띠 보겠습니다. 아, 개띠 오늘은 약간 눈치 보는 거죠. 뭐 누가 나 얘기를 할까? 저 집은 우리 손님이 더 많이 많이 간다. 매출이 올랐을까? 아, 저 친구는 나보다 공부를 더 몇 시간 더 했을까? 막 이런 거. 예를 들어 뭐 안 그러면 연인들끼리는 뭐 에스엔에스를 염탐한다든가 뭐 누가 나를 어떻게 보나 이런 거 신경 쓰는 날일 수도 보입니다. 돼지 보겠습니다. 아, 돼지 오늘은 월계가 아, 최고의 카드가 나왔네요. 또 보상받고 합격하고 뭔가 성취하고 정말 타로 카드처럼 어, 최고의 날이고 정말 어, 임금님 부러울 거 없는 날이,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운세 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